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자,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패를 걸 것인지 말 것인지 곤마가 있는 상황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둑은 흑이 조한승 구단, 백이 조훈현 구단인데요. 자, 이곳에 붙여서 이 백석점을 노려가자 백이 젖히고 끊고 단수 쳐서 변신을 한 장면입니다. 흑은 계속해서 끊고 단수치고 단수치자 백도 이쪽으로 넘어간 상황인데요. 자, 이 장면에서 흑이 이제 보통은 지금 패를 걸었다가는 빵빵 졌을 때 빵 때림을 당하게 되니까 이 정도로 끊는 것이 아닌 이렇게 막아가는 것이 보통일 겁니다. 그럼 백은 뻗을 거고요. 이때는 패를 걸기 힘드니까 이쪽으로 협공을 해서 밀어서 이런 식의 진행이 보통일 텐데, 이런 식의 진행이 된다면 물론 뭐 흑이 그렇게 불만은 아닙니다만 지금 날일자 관계 공배고요. 그리고 백이 두터워지면은 역습도 좀 걱정을 해야 되고 그 점이 흑이 약간 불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전에 조한승 구단은요, 백이 이기면 빵 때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끊어갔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좋은 수였는데요. 지금 흑의 생각은 결국은 백이 이렇게 빵빵 때려내더라도 어차피 백이 두터웠던 자리였기 때문에 크게 불만이 없고, 그리고 지금 흑이 곤마로 쫓길 바에는 패를 걸어서 두 번 두는 것이 좋다는 생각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 패를 걸어가는 것, 곤마가 있을 때 패를 걸어가는 것은 결국 거의 비슷해요. 내가 죽어도 좋다. 그리고 죽이고 두 번 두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실전입니다. 젖혀갑니다. 자, 이런 패는 대부분 백이 질 수 없어요. 곤마를 쫓는 입장에선 질 수가 없는데 예를 들어서 막아간다면 흑은 때려냅니다. 그리고 백이 어딜 두더라도 때려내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면 지금 이곳은 백진영이었는데 흑의 집으로 전부 바뀐 거죠. 흑의 집으로 전부 바뀌었고 주인이 바뀐 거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 손해가 막심합니다. 자, 그래서 백은 이렇게 질 수가 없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걸 그렇다고 이을 수도 없습니다. 이게 이쪽으로 끊어간 아주 절묘한 점인데요. 흑이 치면은 백이 끊는 교환을 이미 당했기 때문에 이 한 점을 살릴 방법이 없습니다. 뻗더라도 막고 뻗더라도 막으면 흑이 귀를 완전히 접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전입니다. 어쩔 수 없이 때려 냈고요. 흑이 돌파를 합니다. 그리고 조한승 구단 끊어간 수는 백이 씌웠을 때 젖혀서 이곳에서 이제 다시 살아가는 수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단수가 선수기 때문에 백이 잡을 수는 없는 모양입니다. 결국 실전은 단수를 쳐서 흑을 살려주고 바깥을 두텁게 하는 진행이 됐는데요. 지금까지 보자면 백이 상당히 두텁기는 하지만 지금 이렇게 뚫은 두터운 모양이 사실은 별로 효과가 없고 중복에 가깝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백의 돌이 기존에 두터웠기 때문에 중복에 가깝죠. 그리고 게다가 흑의 옆에 돌들이 상당히 튼튼해서 백은 이 세력을 쓸 데가 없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조한승 구단 패를 지더라도 뚫어서 두 번 두면 괜찮다는 생각이 이 바둑을 우세하게 이끌게 되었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